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국어 교과서에 실린 이해의 선물은 폴 빌리어드의 위그든 씨의 사탕 가게라는 책에 포함된 글입니다. 위그든 씨의 사탕 가게는 작가인 폴 빌리어드가 소년 시절부터 어른이 되기까지 체험했던 것을 쓴 이야기입니다. 이 책에 방화범이란 글이 있습니다. 잠깐 요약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폴 빌리어드가 어렸을 때 살던 집 근처에 네버나 공원이 있습니다. 하루는 혼자서 네버나 공원에 캠핑을 갔습니다. 네버나 공원은 성냥을 가지고 들어가는 것도 금지하였습니다. 소년은 점심으로 감자를 구워 먹기 위해 감자와 성냥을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벼락 맞아 죽은 나무 등불을 발견하고 작은 나뭇가지와 나무 껍질을 모아다 불을 지폈습니다. 불이 다 타고 숯이 되었을 때 그 속에 감자를 넣어 묵고 근처에서 뛰어다니며 놀았습니다. 배가 고파서 더 기다리지 못하고 감자를 꺼냈습니다. 감자는 알아볼 수 없을 만큼 까맣게 탔지만 속은 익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꿀맛이었습니다. 집에 돌아가기 전에 불을 지폈던 흔적은 나무 등불 아래 밀어놓고 보이지 않게 하였습니다. 그날 늦은 오후에 우연히 공원의 협곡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협곡의 아래쪽에서 길고 가는 연기가 기둥처럼 피어올랐습니다. 다리까지 뛰어가서 내려다 보았습니다. 감자를 구워 먹은 자리에서 불이 붙었고 조금씩 불길이 솟아올랐습니다. 자신이 낸 불임이 틀림없었습니다. 나뭇가지로 불을 끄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오히려 타다 남은 불씨를 흩어놓으며 더 큰 불을 만들었습니다. 겁에 질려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이 층 발코니 같은 둥근 창문 안 의자에 앉아 숨었습니다. 소방차가 윙윙윙 거리면서 집 옆을 지나가고 밖에서 사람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어머니가 찾아왔습니다. 이 층을 향해 이름을 부르며 찾았습니다. 뒷마당에 가서도 이름을 부르며 찾았습니다. 현관 앞에서 길을 향해서도 불렀습니다. 저녁이 되자 식구들이 저녁 먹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가 집에 들어오자 어머니가 아이 실종 신고를 했다고 하였습니다. 아버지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아마 창문 발코니 의자에 있을 거라고 하였습니다. 어머니는 창문을 열고 폴 빌리어드의 팔을 잡아 끌면서 너 거기서 뭐하고 있었니? 하였습니다. 어머니는 너 굉장한 구경거리를 놓쳤다. 공원의 숲에서 불이 났어. 소방차가 몇 대나 지났는지 몰라. 폴 빌리어드는 그들이 누구를 체포했대요? 라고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니, 누구를 왜 체포해야 하는데? 라고 물었습니다. 폴 빌리어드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폴 빌리어드가 네버나 공원에 불을 내고 이 층 발코니에 숨은 것처럼 오늘 아담과 하와도 숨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이 층 발코니가 아니라 에덴 동산 나무 사이로 숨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나무 사이로 숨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폴 빌리어드처럼 에덴 동산에 불을 냈을까요? 차라리 불을 내고 숨었으면 다행입니다. 불을 낸 것보다 더 큰 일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열매는 다 먹으라고 하였습니다. 오직 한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죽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부탁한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열매는 다 먹고 오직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라고 하였으니 신경 쓸 필요 없을 정도로 쉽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이 쉬운 것을 어겼습니다. 그리고 폴 빌리어드가 네버나 공원에 불을 내고 두려워 숨은 것처럼 아담과 하와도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피하여 숨었습니다. 죄를 지으면 죄를 지으면 나타나는 첫 번째 증상은 하나님을 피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 하나님을 가장 싫어합니다. 어둠이 빛을 싫어하는 것처럼 죄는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하나님을 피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을 피하면서도 하나님을 탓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요. 하나님이 계시면 왜 나에게 이렇게 하냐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점점 피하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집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을 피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면서 하나님이 잘못한 것처럼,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나님을 탓합니다. 비록 그가 하나님은 어디 계시며 계신다면 왜 나에게 이렇게 했냐고 하나님을 탓하지만 진짜 이유는 죄 때문에 하나님을 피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싫어하는 것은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다. 도둑이 경찰을 싫어하는 것처럼 죄인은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가-, 죄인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하나님을 부정하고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언제나 내가 죄 때문에 하나님을 부정하고 싫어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부정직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왜 이러냐고 하나님을 탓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왜 나에게 이렇게 하냐고 또 하나님을 탓합니다. 진짜 이유는 죄가 하나님을 싫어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만듭니다. 아담과 하와만 숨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도 살면서 숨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엠비엔에서 이천십이 년에 시작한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도시를 떠나 혼자 숲속에서 생활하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한국 갤럽 조사에서 나는 자연인이다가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티비 프로그램 일 위로 선정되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남자들이 가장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나는 자연인이다를 좋아, 왜 좋아할까요? 특히 오십 대 이상 남성들이 왜 가장 좋아할까요? 힘들고 복잡한 현재의 삶에서 숨고 싶기 때문입니다. 살면서 숨고 싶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도 아무도 못 찾는 것으로 숨어버리고 싶을 때가 많죠?
중고등부 여러분만 아무도 간섭하지 않는, 아무도 나를 찾을 수 없는 곳으로 숨고 싶은 것만 아닙니다. 아버지도 어머니도, 그리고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살아오면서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것 못지않게 숨고 싶을 때가 참 많았습니다. 사는 것은 중고등부 여러분들이 힘든 것처럼 또 청년이 되어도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청소년 여러분들이 지금 힘들다고 느끼는 것이 내가 나이가 먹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지 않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대학에 들어가면 더 무거운 짐이 내 양쪽 어깨에 놓여 있습니다. 취업을 하면 대학 생활할 때보다 더 무거운 짐이 또 놓입니다. 결혼을 하면 어깨뿐만 아니라 등에도 더 큰 짐덩어리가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살면서 정말 숨고 싶을 때가 참 많습니다. 실제로 숨을 때도 많았습니다. 우리는 언제 숨었습니까? 실패할 때, 실패할 때 숨었습니다. 실패할 때 숨었습니다. 힘들 때 숨었습니다. 넘어질 때 숨었습니다. 상처를 입었을 때 숨었습니다. 슬플 때 숨었습니다. 미운 사람이 있을 때 숨었습니다. 외로울 때 숨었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아담과 하와처럼 자주 숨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어쩌면 숨는데 선수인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왜 숨는데 선수일까요? 아담과 하와가 숨는 것을 유전자처럼 물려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떠날 때까지 숨는 것을 반복할 겁니다. 지금은 어디에 숨었습니까? 중고등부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숨었습니까?
엄마 아빠들은 지금 어디에 숨었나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두려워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산나무 사이로 숨은 아담과 하와를 향하여 무엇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숨어버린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가 어디 있느냐? 아담과 하와가 너무 잘 숨어 도저히 찾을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내가 어디 있냐라고 하셨을까요? 얼마 전 신문에 인공위성이 땅속에 있던 삼천 년 전의 이집트 유적을 찾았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인간이 만든 인공위성도 땅속에 삼천 년이나 묻혀있던 유적을 찾았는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못 찾겠습니까? 하나님의 눈에서 피할 수 없습니다. 다윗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다 아십니다. 우리의 생각도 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내가 어디 있냐고 하셨을까요? 아담과 하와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함께 하시기 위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찾아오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은 사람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피하여 숨습니다. 하나님은 숨은 사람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마치 사람이 없으면 절대 안 되는 것처럼 사람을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절대 위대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위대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대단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거 아닙니다. 아브라함 참 못나게 살았습니다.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가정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우상을 거부하거나 여호와만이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절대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이용하기 위해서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함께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없이도 하고 싶은 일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대단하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먼지와 같은 볼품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결과가 히브리인들의 조상, 믿음의 조상이 된 겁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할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뻐서요? 이스라엘이 대단해서요? 이스라엘이 착해서요? 이스라엘이 깨끗해서요? 아니에요. 세상의 그 어떤 나라, 그 어떤 민족보다 못났습니다. 모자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 못난, 그 무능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광야 사십 년 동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목적은 이스라엘 이용하려고요? 이스라엘 사용하려고요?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일을 하려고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없이도 그가 원하는 일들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못나고 부족하고 능력도 없어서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못난 이스라엘과 함께하기에 찾아오신 겁니다. 가끔 저는 슬플 때가 있어요.
이럴 때 말이에요. 아, 내가 잘 믿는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을 만날 때, 아, 내가 어느 뭐 대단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할 때, 물론 그렇게 얘기해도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 수식어를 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라는 수식어를 쓸 뿐이지 신앙이 있는 것처럼, 믿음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싶어서 말이에요. 그러나 정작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뭡니까? 나 괜찮은 사람이야. 나 잘 믿어. 나 이렇게 잘하고 있어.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 아닙니까? 참 세상은 재밌어요. 자신도 잘 알고 들어주는 사람도 저 말의 의미가 뭔지 알아요. 그런데 서로 장단을 잘 맞추죠. 어우, 대단해요. 아, 참 은혜스럽네요. 우리는 왜 이렇게도 참 서로를 속이면서 거짓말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 걸까요? 저는 제일 역겨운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생을 살면서 제일 역겨운 사람이 누굽니까? 저는 제가 제일 역겹습니다. 제 마음을 보면 너무 좁아요. 마치 넓은 것처럼, 성도를 다 품는 것처럼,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다 이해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허세입니다. 그래야 목회를 할 수 있으니까 잘 못 받아들여요. 엄청 괴로워해요. 듣고 싶지 않은 말을 들었을 때, 정말 억울한 말을 들었을 때는 밤을 새워서 뒤척이면서, 아, 이렇게 살아야 돼? 그래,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렇게 해보지만 그렇다고 다 소화를 시키거나 이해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믿음이 없는 것 같을 때가 더 많고, 사랑이 있는 것 같으나 사랑이 없을 때가 더 많고, 마음이 넓은 것 같으나 마음이 참 짜잔하고 좁을 때가 더 많아요. 내 안에 주님이 어떻게 계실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이라면 이런 내 마음에 하나님이 안 올 거예요. 짜잔하고 참 가짠고. 그래서 나는 내가 하나님이라면 내 마음에 안 와요. 근데 내가 하나님이 아니어서 이렇게 못나고 짜잔하고 형편없는 제 마음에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전 하나님이 좋아요.
내가 잘 믿어서 하나님이 좋은 게 아니에요. 나에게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서 하나님이 좋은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엄청난 일을 해서 아니에요. 짜잔하고 못났고 믿음이 있는 것 같으나 없는 것 같고, 봉사 열심히 하는 것 같으나 실상을 보면 나를 위해서 하는 것 같고, 성도를 다 사랑하는 것 같으나 사랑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고, 이러니 얼마나 짜잔하고 이러니 얼마나 볼품없습니까? 그런데 그분이 이런 내 안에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은 믿음이 대단해서 찾아온 것도 아니고, 제 마음이 깨끗해서 찾아온 것도 아니고, 제 마음이 넓어서 찾아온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내게 찾아오는 것은 이런 못나고 짜잔한 나와 함께하기에 찾아왔다는 사실이 참 기적이에요. 불치의 병이 치료되는 것보다 이렇게 못나고 짜잔한 나에게 찾아오신 것이 훨씬 더 기적인 거죠. 목자가 잃은 한 마리의 양을 찾는 것처럼 세상 깊이 숨어버린 나를 찾아오십니다. 나를 쓰려고요? 나를 통해서 엄청난 일을 하려고요? 왜 그렇게도 모르는지. 아니에요. 나와 함께하기 위해서요. 나와 함께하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그다지 여러분이 내가 못났다고 느꼈을 때, 내가 믿음이 없다고 느꼈을 때, 하나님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갈 때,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이럴까라고 할 때, 그래도 그분이 내게 찾아오셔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더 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 살아가고 있는 거고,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이렇게 예배당에 와 앉아 있는지도 모릅니다. 내가 믿음 없는 것 같은데 예배당에 와 있고, 내가 별로 그렇게 대단하지 않은 것 같은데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찾아오시는 절정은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어서 세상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과 같은 모습으로 세상에 오실 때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승천하실 때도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하였습니다. 결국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함께 하십니다. 첫 번째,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피하여 숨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도 아담과 하와처럼 자주 숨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숨은 자를 찾으십니다. 어디에 숨었습니까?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품에 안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인데도 우리는 하나님이 제 역할을 안 했고 하나님이 자신을 증명하지 않아서라고 그렇게 어리석고 무지한 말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말할지라도 하나님은 내가 없으면 안 되는 것처럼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나를 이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못나고 짜잔한 사람과 함께 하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하나님, 혹시라도 숨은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혹시라도 이 시간 예배당에는 나와 있지만 숨어 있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여기 있어요 하면서 하나님 품에, 품에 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